우리 호야 이젠 정말 다 컸네.
말썽도 부리고 실수도 하지만 언제나 씩씩한 호야. 이리저리 다니며 신나는 하루하루 알고 싶은 게 너무 많아. 내 눈에 모든 게 신기해요. 친구들도 호야네 집 놀러와요. 말썽도 부리고 실수도 하지만 언제나 씩씩한 호야. 호야, 호야, 난 호야. <laughs> 나라고요?
호야의 깜짝 선물.
엄마한테 선물을 주고 싶은데 엄마가 뭘 좋아할지 모르겠구나, 호야. 넌 혹시 생각나는 거 없니?
없어요, 아빠.
아빠가 도와줘야겠는걸?
호야 안녕. 이 사진 봐라.
우리도 사진 찍으면 안 돼요, 아빠?
아, 그래.
사진 말이에요.
그래. 엄마 선물로 아주 딱일 것 같지 않니? 정말 좋은 생각인걸.
아빠, 저거 우산 아니에요?
촬영할 때 쓰는 거야. 저걸로 빛을 반사시키거든. 이 사진을 엄마한테 깜짝 선물로 드리자꾸나. 알았지?
호야는 아주 멋진 생각이라고 생각했어요.
좋아요, 아빠.
그럼 엄마한테 비밀로 해야 되는데 지킬 수 있겠니?
그럼요.
엄마한텐 절대로 말하면 안 돼요. 그럼 깜짝 선물이 아니니까 말이야. 그럼 입을 꼭 다무는 거다. 알았지? 에, 어서 오세요. 사진 찍으시려고요? 자, 그럼 너희 둘 다 한번 활짝 웃어보겠니? 알았지?
어?
아무래도 이번 사진은 안 되겠는걸. 다시 한번 찍어야겠다. 자, 활짝 웃어볼래? 우리 꼬마 아가씨가 어떻게 하면 웃으려나?
호야는 애나를 웃게 할 방법을 알 것 같았어요.
애나가 이거 좋아하는데.
아, 이걸 사진기 옆에 서서 보여주면 되려나? 애나야, 공룡이다. 여기 봐라. 됐습니다. 사진은 내일 와서 찾아가시면 되거든요. 우리 뭐뭐뭐 찾으러 어디 어디에 갈까?
아, 정말 그 비밀이 뭔지 말 안 해줄 거예요?
그게요,
호야.
깜짝 선물이란 말이에요, 엄마. 지금 말해드리면 깜짝 선물이 아니잖아요.
호야는 깜짝 선물에 관한 비밀을 지킨 게 아주 자랑스러웠어요.
애나야, 너도 엄마한테 말 안 해줄 거니?
당신도 같이 갈래요?
어디 어디예요? 뭐뭐뭐 가지란 말이죠? 어머나, 정말 고마워요. 마음에 쏙 들어요. 정말 멋진 깜짝 선물인데요. 비밀로 해줘서 고맙다.
자, 이제 비밀로 할 필요가 없으니까 닫았던 입을 열도록 하지 뭐.
사라 누나가 보고 싶어요.
호야, 어느 게 새 집 앞면이고 뒷면인지 한번 알아맞혀 볼래?
알았다! 이게 새가 들어오는 문이잖아요.
그 나무 좀 이리 줄래? 자, 이제 못질하기 전에 밑바닥을 붙여보마. 됐지?
제가 열게요. 사라 누나 안녕.
안녕, 호야.
그게 뭐야, 누나?
우리 집 열쇠하고 엄마가 주신 편지야. 우리 가족이 여행을 가거든.
사라네 가족이 없는 동안 우리가 집을 봐주기로 했단다. 어디 보자. 아, 너희 집을 돌아볼 때 확인해야 될 것들이로구나.
그럼 떠난단 말이야?
응, 올여름 내내 여기 없을 거야. 안 오는 건 아니고.
이리 와서 내가 만든 거 볼래?
그래, 근데 금방 가야 돼.
이거 봐, 누나. 새가 여기로 들어오는 거야.
살아왔구나. 좀 도와줄래?
우리가 색칠해도 돼요?
그럼 위층으로 가져가마.
난 물감 가져와야지. 난 뱀 그리는 거야.
<laughs> 이것 봐. 이제 네 뱀이 수도에 걸렸어.
사라, 엄마가 전화하셨는데 어서 와서 짐을 챙기라는구나.
호야는 누나가 가는 게 싫었죠. 같이 새 집을 색칠하고 싶었거든요.
여행 잘 다녀와라, 사라.
늘 몸 조심하고.
안녕.
잘 있어, 호야. 돌아와서 연락할게.
호야는 벌써부터 누나가 돌아올 날이 기다려졌어요.
나도 할래.
안 돼, 애나야. 이건 사라 누나가 하던 거란 말이야. 엄마, 난 사라 누나랑 색칠하고 싶어요.
엄마도 알아. 그치만 한동안 여행을 간다잖니? 너 혼자서 칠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.
좋아요.
아주 멋진데, 호야.
누나가 도와줬어요.
둘이서 아주 잘했는걸. 사라가 와서 보면 아주 좋아하겠구나.
엄마는 사라 누나네 집 둘러보러 갈 건데 호야 너도 같이 갈래?
네.
그새 이렇게 나왔네. 갖고 들어가야겠다.
내가 하고 싶은데.
그럴래? 자, 어디 보자. 사라네 엄마가 주신 편지가 어딨더라?
집안은 아주 조용했어요. 사라 누나가 없는 텅 빈 집에 있으려니까 왠지 좀 이상했죠.
아!
놀라긴 솜털인데 뭐. 솜털아, 이리 온. 저녁으로 딱 한 컵만 줘. 엄마 물 갖고 올게.
솜털이가 밥을 전부 다 먹었어요.
어디 보자. 편지 갖고 들어왔고 고양이 밥 줬고 화초에 물만 주면 되겠네.
제가 해도 돼요?
그래서 호야는 집안을 돌아다니면서 화초마다 물을 줬어요.
이제 다 됐구나.
사라 누나는 언제 오는 거예요?
호야, 멀리 중국에서 너한테 엽서가 왔구나. 사라가 보낸 건데?
누나가요?
읽어줄까? 호야에게. 난 중국에 있는 친척들을 만나고 있어. 얼마나 신나는지 몰라.
또 말이야, 빨리 사진을 보여주고 싶다. 솜털이한테도 안부 전해줄래? 모두 보고 싶어. 사라 누나가.
그럼 사라 누나는 언제 오는 거예요, 아빠?
몇 주는 더 있어야 될걸?
애나야, 애나야, 나 중국에서 온 엽서 받았다.
잠깐 기다릴래? 화초에 물을 덜 줬거든.
솜털아 안녕? 누나가 안부 전해달래. <laughs>
호야는 사라 누나를 기다리는 게 마냥 길게만 느껴졌어요. 사라 누나가 너무 많이 보고 싶었거든요.
이제 그만 갈까?
어디?
엄만 사라네 집에 갈 건데 가서 좀 도와줄래?
나도 갈래.
그럼 다 같이 갈까?
엄마, 문이 열려 있어요.
솜털아, 어딜 가는 거야? 호야, 나 많이 기다렸지?
누나!
사라 누나가 돌아온 거예요, 글쎄. 호야는 누나를 만나서 무척 기뻤어요.
호야, 你好.
뭐라고?
你好? 중국말로 안녕이란 뜻이야.
오셨어요. 그동안 집을 봐주셔서 정말 고마워요.
아이, 별 말씀을요. 잘 다녀오셨죠?
얼마나 재밌었다고요.
누나, 우리가 만든 새 집 보러 가자. 빨리! 그 안에 진짜 새가 산단 말이야.
잠깐만, 너한테 줄 게 있어.
이게 뭔데?
엄마가 도와줄까? 어머나, 부채잖아.
우와!
호야는 사라 누나를 다시 만나서 정말이지 기뻤어요. 특별한 티셔츠. 엄마가 볼 일이 생기자 호야는 오후 내내 할머니 댁에서 지내게 됐어요.
할머니 놀래드릴 준비는 됐니?
아이고 머니, 우리 귀여운 손주 왔구나. 아니 날씨도 포근한데 웬 겉옷을 입은 게냐?
보세요, 할머니.
호야가 새로 산 티셔츠를 보여드린대서요.
마음에 드세요?
어휴, 마음에 들다마다 파란색이 잘 어울린다.
전 가볼게요. 나중에 보자.
안녕. 보세요, 주머니도 있어요.
그래, 그렇구나. 우리 안에 들어가서 간식도 먹고 예쁜 티셔츠 구경도 더 할까, 호야?
네, 좋아요. 가게에 갔는데요. 저 혼자서 고른 거예요. 아주 높은 선반에 있었거든요. 오, 난 몰라.
속상해할 거 없다. 실수로 그런 거잖니.
할머니, 제 옷 좀 보세요.
얼룩 제거제로 지우면 될 게다. 아, 어디 한번 해볼까? 그 전에 다른 입을 만한 게 있나 찾아보자꾸나.
<laughs> 나 되게 웃긴다.
<laughs> 아무래도 좀 길게다.
<laughs>
그래도 할아버지 셔츠가 제법 잘 어울리는데. 자, 그럼 얼룩을 지우러 가볼까?
내가 해보고 싶은데.
그대로잖아요, 할머니.
저런, 이걸 어쩌면 좋지? 암만 해봐도 얼룩이 빠지질 않으니 말이다.
호야는 속상했어요. 옷에 얼룩이 생기자 더 이상 입기가 싫어졌어요.
주스는 아빠 미워.
이리 다오. 그건 재활용 상자에 넣어야지. 그래, 그럼 되겠다. 우리 호야 옷을 재활용해서 아주 특별한 걸 만들면 어떨까? 우린 그 옷에다 얼룩만 더 만들면 돼요.
더요?
호야는 무슨 말인지 알 수가 없었어요.
그런 다음 이렇게 실로 묶어주면 아주 예쁜 모양이 나온단다.
예쁜 모양이라고요?
아, 그럼 그 옷 좀 줘보련? 자, 그걸 포도주스로 물을 들일 건데 네가 직접 넣어보련?
<laughs> 좋아요. <laughs>
다 마르거든 한번 입어볼래? 이번엔 이 특별한 셔츠로 엄마를 깜짝 놀라게 해드리자꾸나.
별로 특별해 보이지 않는데요.
호야의 눈엔 옷이 이상해 보일 뿐이었어요. 호야는 옷이 다시 원래대로 돌아왔으면 했죠.
예, 호야, 엄마 오셨다.
난 여기 있지롱.
어머나, 호야, 네 옷이.
주스가 묻어서 할머니랑 같이 재활용한 거예요. 이젠 아주 특별해졌죠?
그래, 그렇구나. 이렇게 화려한 셔츠는 난생 처음 보는걸.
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셔츠지. 이런 건 아무데도 없을 게다.
글쎄 원래 옷보다도 이게 훨씬 멋진 게 아니겠어요? 호야는 빨리 아빠랑 애나한테 보여주고 싶었어요. 양로원에 간 호야. 할머니 댁에 온 호야는 무척 기뻤어요. 왜냐하면 할머니가 호야가 좋아하는 얼룩이를 봐주고 계셨거든요.
얼룩아 잡아!
예, 호야, 이것 좀 소품 가방에 넣어주련?
우리 오늘 소풍 가는 거예요, 할머니?
아니, 하지만 나갈 게다. 오늘은 할미 친구들을 만나러 갈 거거든.
얼룩이 데려가도 돼요?
되고 말고. 할미 친구도 좋아할 게다. 그리고 널 보면 아주 좋아할걸. 내가 늘 네 얘기를 했거든.
할머니의 친구를 만나는 건 이번이 처음이었어요.
할머니 친구는 어디 사시는데요?
오늘은 양로원에 있는 친구들을 만날 거예요.
양로원이란 게 뭐예요, 할머니?
나이가 들어서 혼자 살 수 없는 사람들이 가는 곳이지. 거기 가면 돌봐주거든.
할머니도 나이가 많잖아요. 근데 왜 거기 안 살아요?
아유, 할미는 아직 그 정도로 안 늙었다. 또 할아버지도 계시잖니. 그냥 가끔씩 가서 빵을 갖다 주거나 일을 돕곤 하지. 얼마나 재밌는지 몰라.
얼룩아 잠깐만.
얼룩이도 여기 오는 걸 좋아하거든. 다들 얼룩이를 좋아한단다. 아, 잘 붙잡고 있어라, 호야. 이리저리 뛰어다니면 안 되니까.
네, 할머니. 아, 가자, 얼룩아.
이건 할미 친구한테 갖다 줄 샌드위치란다. 그리고 맛난 과자도 좀 구워왔지.
과자도요?
<laughs> 할미가 구운 과자를 좋아하는 사람이 여기 또 있었지? 안 그러니 호야?
얼루가! 얼루가 가만히 있어. 간지러워. 그만해. 그만. <laughs> 할머니.
아이고 저런, 둘 다 줄에 엉켰나 보구나. 얼루가 이제 장난침에 못 써요?
안녕. 근데 넌 누구냐?
전 호야예요.
누구랑 같이 온 게냐?
저희 할머니랑 얼룩이요.
그동안 별일 없으셨죠? 제가 얼룩이를 돌보는 동안 호야한테 간식 좀 갖다 드리라고 부탁했어요. 개 알레르기 있으시잖아요.
아이, 그럼 좀 어때요? 들어오세요. 그 꼬마 녀석도 데리고요. <laughs> 저게 네가 키우는 개니 호야?
아니요, 전 고양이 키워요.
<laughs> 내가 보기엔 저건 암만 해도 개로 보이는데 아닌가? 아무튼 만나서 정말 반갑다, 호야. 네 할머니는 말이지 틈만 나면 네 얘기를 하시거든. 이렇게 좋은 할머니가 계셔서 넌 정말 좋겠구나, 호야. 너도 나처럼 네 할머니가 만든 과자 좋아하지 안 그러냐? 자, 여기 있다. 난 지금은 좀 <laughs>
괜찮으세요? 아유, 가자 호야. 아무래도 얼룩이를 데리고 빨리 나가야겠다.
무조건 아이고 잘 가라.
들어오세요.
그동안 별일 없으셨죠? 기분은 좀 어떠세요?
아이, 좋고 말고요. 아이고 세상에, 얼룩이를 데리고 오신 거예요? 자, 이리 온 얼룩아. 아, 얘가 바로 손주 녀석 호야군요. 그치요? 만나서 정말 반갑다, 호야. 난 카드놀이 하는 중인데 혹시 어떻게 하는지 아니? 할머니가 우리 손녀딸하고 잘하는 카드놀이 가르쳐줄까? 자, 여기 앉으면 하는 방법을 가르쳐주마.
호야, 할미가 다른 친구 만나고 오는 동안 여기서 좀 놀고 있지 않으련?
아유, 좋고 말고요. 우리 같이 카드놀이 할까? 호야, 넌 어때?
호야는 왠지 좀 부끄러웠어요. 하지만 카드놀이가 어떤 건지 무척 궁금했죠.
자, 이건 말이다. 우리 손녀딸이 놀러 오면 쓰는 아주 특별한 카드야. 봐라, 카드에 동물 그림이 있지? 이건 짝 맞추기 놀이라는 건데 카드를 뒤집어서 탁자 위에 전부 다 펼쳐놓은 다음에 같은 그림을 두 장씩 골라내는 거야. 할머니가 먼저 해볼게. 자, 이제 네 차례다, 호야.
그렇지. 우리 호야 아주 잘하네. 이번에도 네 차례다.
호야는 마냥 즐거웠어요. 할머니와 카드놀이를 하는 게 좋았거든요. 호야는 카드놀이를 무척 잘했어요.
호야가 이겼네.
할머니, 제가 이겼어요.
아주 잘했다, 호야. 이제 다 같이 운동하는 시간이거든. 저희랑 같이 가지 않으실래요?
난 다음에 갈게요. 책을 읽으려던 참이었거든요. 다음에 카드놀이 또 같이 하자, 호야. 우리 손녀딸이 이기면 난 이걸 하나씩 준단다.
호야, 너도 같이 운동할래? 아주 재밌단다. 꼭 게임 같거든. 이건 이따 먹자꾸나. 준비됐죠, 여러분? 다 같이 숨을 크게 들이쉰 다음 몸을 풀어볼까요? 자, 그럼 팔을 쭉쭉 하늘로 뻗어보세요. 자, 이제 흔들어 보세요. 그렇지요. 다 같이 신나게 한번 흔들어 보세요.
<laughs> 어? 얼룩아 거기서! 얼룩아!
글쎄 얼룩이가 안 보이는 거예요. 얼룩이가 도망가자 호야는 속상했어요. 암만 찾아도 안 보이지 뭐예요.
얼룩아!
호야, 무슨 일이니? 길을 잃은 거야?
아니요, 얼룩이가 사라졌어요.
<laughs> 걱정 마라. 그래봤자 멀리 못 갔을 거야.
우리 호야 여기 있었구나. 얼룩인 찾았니?
암만 찾아도 안 보여요, 할머니.
예, 호야, 걱정할 거 없다. 얼룩인 여길 아주 잘 알거든. 늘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나오곤 하지.
어? 얼룩이다!
얼룩이가 아무래도 저 안에 있는 것 같지?
할아버지 방 말이에요?
들어오세요.
얼룩아!
늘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나온다고 했지? 귀찮게 해서 정말 죄송해요.
별일 없었어요. 방문을 긁어대서 열어주었거든요.
얼룩이가 과자가 먹고 싶었나 봐요, 할머니.
거 봐라, 내 말이 맞지? 너희 할머니 표 과자는 인기 만점이라니까. 아차!